찬양 가사 말씀 묵상해 볼게요.
예수께서 팔리시던 밤에 제자들 불러 모으시고 빵을 떼어 저들에게 주시고 잔을 채워 저들에게 주시며 나의 몸과 나의 피를 기억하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괴로움에 쌓여 기도하셨네. 이 잔을 지나가게 하소서. 이 고통 거두어 주소서. 나의 아버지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의심과 고뇌에 빠진 밤에 내 맘에 주님 찾아오셔서 주의 몸과 피를 내게 주시며 겟세마네 기도 들려주시니 주가 항상 함께 하시는 기억하라. 주를 기억하라.
은혜는 돌에 새기고 원수는 물에 새긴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감사해야 될 것들은 오랫동안 기억하시는 것, 그리고 미움들은 빨리 잊어버리는 것이 내 영, 육간의 건강을 위해서 참 좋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십니다. 힘들 때. 그 힘들 때 예수님께서 왜 기도하시겠습니까? 참 기도하는 게 힘듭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가 힘들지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삶 전체가 힘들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힘드셨기 때문에 기도하셨습니다. 왜 힘드셨는가? 뭐 때문에 힘드셨겠습니까? 십자가 고통 때문에? 아니요. 선의 근원이신 이 하느님과 자기가 우리 죄를 위해서 죄를 뒤집어 쓰는 순간 죄인이잖아요. 하느님께서는 죄와 가까이 하실 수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하느님과의 단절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옷을 뒤집어 쓰는 순간 더 이상 하느님 아버지와의 관계가 끊어지는 겁니다. 군대에 제가 갔을 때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 선임들의 욕을 듣기가 굉장히 싫었습니다. 신학생 때 갔기 때문에 너무 괴로웠어요. 왜냐하면 좋은 이야기들만 듣다가 욕이라는 게 들어오니까 너무 괴로운 거예요. 우리 가톨릭 신자들도 악이라는 것, 좋지 못한 그것이 갔을 때 그 자리에 발을 디뎠을 때 그것은 너무 괴로운 그 마음이 되어야 되는데 그냥 타성에 젖어서 그 죄의 길로 걸어가면서도 양심이 혼미해져서 그것을 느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마음 아픈 일이죠. 예수님의 고통이 인류를 죄를 뒤집어 쓰는 고통이 어떤 고통이냐, 어떤 신학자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지구본이 있는데 지구본을 삼각뿔로 만들어가지고 그 꼭지점을 예수님 심장을 딱 다 누르는 그런 고통이었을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죄와의 어떤 단절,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누가 우리를 갈라놓겠습니까? 내 스스로 끊지만 않는다면 그분과의 관계는 끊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내 스스로 죄의 길을 선택할 때는 끊어지게 되지만 어떤 환난이나 박해가 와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깨어놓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어떤 환난이 오더라도 어떤 박해가 오더라도 당신과의 관계는 끊지 않겠습니다. 그리스도와의 사랑 찬양드릴게요.
하느님이 우리의 편이시니 누가 우리와 대적하리요. 내 아들마저 내어주신 분께서 우리의 편이신데.
죄인이기에 죽어질 수밖에 없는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그 사랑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네. 이제 더 이상 종으로 부르지 않네. 나를 친구로 부르시네. 나의 죄를 대신하신 그분께서 그리스도와의 사랑에서 어느 누가 갈라놓을 수 있으리요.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헐벗음이나 굶주림이 와도 주의 사랑에서 우릴 떼어놓을 수 없네. 나는 확신하네 예수님에게서 흘러난 하느님의 사랑이 나와 함께 있네. 그리스도와의 사랑에서 어느 누가 갈라놓을 수 있으리요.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헐벗음이나 굶주림이 와도 주의 사랑에서 우릴 떼어놓을 수 없네. 그리스도와의 사랑에서 어느 주 사랑에서 우릴 떼어놓을 수 없네.
남편들이 반대해도 또 내가 미워하는 사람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는 없습니다. 이런 신앙 고백으로 우리가 자주 고백을 하면 할수록 주님과 가까워집니다. 베드로가 모두 스승님에게서 떨어져 나갈지라도 저는 결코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호언장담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입으로 고백까지는 잘했는데 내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건데 너 따라올래? 그랬더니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입으로는 고백을 잘하는데 실질적으로 하라 그러면 또 안 하는 이 베드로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때로는 주님을 얼마나 많이 배반합니까? 일례로 식당에 가서 성호경 걷는 것도 두려워합니다. 옆 사람 눈치를 봅니다. 제가 경대병원 담당하고 있는데 병원에 우리 한 교수님이 늦게 진료하고 혼자서 식사하면서 성호경을 딱 우리 저쪽에 만경성당의 개인 교수님. 그러니까 옆에 다른 우리 의대생들이 그걸 보고 냉담하던 친구가 자기는 충격을 받은 거예요. 자기는 자기 신앙을 고백하잖아요. 제가 군대 있을 때 휴가 나와가지고 배가 고파 된장집에, 된장국 허름한 집에 이렇게 들어갔어요. 들어가가지고 성호경을 한번 이렇게 그었습니다. 그랬더니 주인 아주머니가 가까이 탁 앞에 앉더니 장가, 혹시 우리 딸하고 성볼 마음 없나? 물론 제가 잘생긴 거는 평상시부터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랬나? 왜 저를 믿습니까? 그랬더니 젊은이가 성호경 하나 걷는 것만으로도 이 사람 신성을 알겠다는 거예요. 저 뒤에 총각들 지금 많이 보이는데 더 늙기 전에 성호경을 자주 그으시고 자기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런데 또 베드로가 참 그래서 순수한 사람입니다. 그래도 가만히 앉아있질 않아요. 주님 뭐 하면 먼저 그래도 예 나서겠습니다. 가만히 있으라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어도 또 주님 걸어오라 한번 해보십시오. 또 걸어갔다가 또 괜히 물에 빠져가지고 야단을 듣더라도 그래도 자기는 여러 시도를 해본다라는 겁니다. 주님과의 관계를 놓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참 힘들 때가 많잖아요. 절망하고 싶을 때, 하기 싫을 때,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향해서 주님 저에게 걸어오라고 해주십시오. 우리 힘든 것들 다 내려놓고 주님께서 걸어오라는 그 길을 걸어가십시다. 십자가 길을 걸어가십시다. 우리.